안녕, 친구들. 인천 앞바다 귀요미 갈매기 해벗, 나 기억하고 있지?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. 무더운 여름에도 인천 앞바다를 지키는 해룡이와 해린이를 위해서 시원한 구름 스무디를 만들어 볼 거야. 포코 셰프님, 멋지게 만들어주세요. 우선 크림은 차가운 얼음물에서 약간만 휘핑해줄게. 하얀색 크림을 입구가 좁은 병에 담아줘. 나머지 크림에는 색소를 넣어서 파란색과 분홍색을 만들어줄 거야. 이제 컵 벽면에 예쁘게 구름을 뿅뿅! 와, 벌써 귀엽다. 이제 스무디를 만들 거야. 믹서기에 요거트와 얼음, 블루큐라소 시럽을 넣은 뒤 갈갈갈갈 갈매기, 아, 아니, 갈아줘. 스무디를 컵에 담아준 뒤 여기에 해룡이와 해린이 얼굴을 그려서 더 멋지게 만들어줄 거야. 괜찮아, 귀, 귀여워. 완성! 너무 귀엽지? 그럼 다들 더위 조심하고 다음 달에 또 만나자. 안녕!